부비동염 수술 환자의 퇴원 간호교육. 안녕하십니까? 본 영상물은 부비동염 수술 후 퇴원하시는 분들께 퇴원 이후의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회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식사와 영양. 음식은 골고루 섭취하시는 것이 좋으며 지방이 많은 음식이나 너무 맵고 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한약이나 건강보조식품 등은 수술 후 상처가 회복될 때까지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드시지 마시고 담배와 술은 삼가십시오. 상처와 목욕. 수술 후에는 코에서 소량의 분비물이나 출혈이 나올 수 있는데 수술 후 2주 동안은 코를 세게 풀지 마시고 가볍게 닦아내기만 하시고 코 속에 손가락을 넣어 피딱지를 제거하지 않도록 합니다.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혈관의 팽창과 수축을 야기하여 출혈을 발생시킬 수 있으므로 목욕은 너무 뜨겁지 않은 물에 샤워 정도로만 하시고 머리를 감을 때에는 고개를 앞으로 숙여서 감지 마십시오. 사우나나 통목욕은 수술 한 달 이후부터 가능합니다. 활동과 운동. 수술 후 회복될 때까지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. 기침이나 재채기가 날 때에는 억지로 참으려고 하지 마시고 입을 벌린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하십시오. 일상생활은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가벼운 가사일이나 사무실 근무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수술 직후 무리한 장거리 여행은 피하시는 것이 좋으며 2시간 이상의 장기간 비행기 탑승이 필요한 해외여행은 수술 한 달 이후부터 가능합니다. 퇴원 후 치료 과정. 수술 후 2주 정도는 코가 막히고 답답한 증상과 함께 코 속에 딱지가 앉거나 분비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코 거즈를 제거한 후에는 하루에 3번에서 6번 정도 자가 코 세척을 시행하는데, 자가 코 세척은 비점막을 가습시키고 분비물과 딱지를 제거하며 비점막의 혈관을 수축시켜 부비동의 배액을 향상시키고 상처를 잘 아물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코 세척 방법. 코 세척용 튜브와 생리식염수를 준비합니다. 참고로 생리식염수는 전자레인지에 30초간 돌려 미지근하게 데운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
정면을 바라보는 자세로 코 세척기의 끝부분을 코 안에 넣습니다. 머리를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세척하려는 코가 아래로 향하도록 머리를 약 15도 정도 옆으로 기울입니다. 생리식염수통에 튜브를 담근 다음 튜브의 가운데 부분을 눌러 생리식염수를 주입하는데 1회 세척 시 한쪽에 200cc 정도를 주입하여 세척합니다. 주입된 생리식염수는 목 뒤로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반대쪽 코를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합니다. 한편 코 세척용 튜브가 없는 경우에는 50cc 주사기 끝에 튜브의 끝부분을 끼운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세척할 수도 있습니다. 퇴원 후 외래 방문. 퇴원 시에는 다음번에 외래를 방문하실 날짜를 예약해드립니다. 외래 방문은 보통 수술 1주 간격으로 2번을 내원하신 다음 2주와 한 달 간격으로 오시게 되는데, 외래에서는 수술 부위의 상처를 확인하고 필요한 검사나 처치를 시행합니다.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상황. 퇴원 후 수일간은 코에서 소량의 피나 분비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10분 이상 지혈이 되지 않거나 눈을 움직일 때 통증이 유발되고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경우, 발열이나 오한, 심한 통증 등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병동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부비동염 수술 환자의 퇴원 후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여러분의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